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.
친구들 안녕하세요. 수지쌤이에요. 친구들은 초콜릿을 자주 먹나요? 선생님은 달달한 초콜릿을 참 좋아하는데요. 선생님이 오늘 초콜릿을 8개 샀는데 점심 먹기 전에 2개 먹고 점심 먹고 나서 3개를 먹었어요. 그럼 이제 모두 몇 개가 남았을까요? 이번 시간 선생님과 함께 세 수의 뺄셈을 해보도록 해요. 지금부터 눈은 크게, 귀는 활짝 열고 핵심 콕콕! 선생님이 먹고 남은 초콜릿의 개수를 그림으로 알아볼까요? 처음에 8개가 있었는데 2개를 먹어서 6개가 남았어요. 그리고 그 후 3개를 더 먹었어요. 그랬더니 몇 개가 남았나요? 그래요. 3개가 남았지요? 식으로 나타내면 8 빼기 2 빼기 3은 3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세 수의 뺄셈을 할 때는 이렇게 앞에 두 수의 뺄셈을 먼저 하고 나머지 수를 앞에 계산 결과에서 빼면 된답니다. 그런데 친구들, 주의해야 할 것이 있어요. 세 수의 뺄셈을 할 때 뒤에 두 수의 뺄셈을 먼저 하면 결과가 달라져서 틀린 답이 나온답니다. 세 수의 뺄셈을 할 때에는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계산하기 잊지 마세요. 여러분, 핵심 콕콕 잘 공부하였나요? 이번엔 내가 얼마나 이해하였는지 실력 따지기 문제를 풀며 알아볼게요. 탄탄하게 실력을 다져봅시다. 실력 따지기! 세 수의 뺄셈을 해봅시다. 1번 7 빼기 1 빼기 5입니다. 세 수의 뺄셈을 할 때는 앞에 두 수의 뺄셈을 먼저 해야 한다고 했지요. 7 빼기 1은 6, 6에서 5를 빼면 1. 답은 1입니다. 2번 9 빼기 2 빼기 3입니다. 9 빼기 2는 7, 7 빼기 3은 4. 답은 4입니다.
다음은 글을 읽고 식을 세워 푸는 문제입니다. 문제를 읽어볼까요? 쿠키 8개가 있습니다. 동생에게 쿠키 3개를 주고 친구에게 쿠키 4개를 주었습니다. 남은 쿠키의 수는 몇 개일까요? 쿠키 8개 중 동생에게 3개, 친구에게 4개를 주었으니 식을 세우면 8 빼기 3 빼기 4가 되겠지요. 세 수의 뺄셈을 할 때는 앞에 두 수부터 계산하면 되니 8 빼기 3은 5, 5 빼기 4는 1, 남은 쿠키의 수는 1입니다. 우리 친구들, 지난 시간에는 세수의 덧셈, 이번 시간에는 세수의 뺄셈을 하는 방법에 대해 배웠어요. 우리 친구들, 이제는 세수의 덧셈과 뺄셈 계산에 자신이 생긴 것 같네요. 그럼 오늘 배운 내용을 잘 기억하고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 안녕!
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. 배이스캠프.